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IBS 기후물리연구단의 김지은입니다. 여러분 원래 벚꽃 구경 다녀오셨나요? 저는 이렇게 벚꽃길을 걸었습니다. 너무 예뻤는데 제가 너무 <laughs> 잠깐 가가지고 다가오는 주말에 다시 한번 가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주중에 벚꽃이 다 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타까웠었는데 많은 분들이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자제도 하셨겠지만 또 저처럼 벚꽃이 너무 빨리 지는 바람에 미처 못 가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왜냐? 벚꽃이 정말 빨리 폈다가 빨리 졌습니다. 한국의 벚꽃 관측이 지금 100년을 했는데요. 관측 이래 올해 가장 빨리 폈다고 합니다. 이게 작년에 사실 그 기록을 세웠었는데 올해 또 그 기록마저 갈아치우고 평년보다도 한 2주 정도 빨리 폈고요. 근데 이게 한국만의 현상이 아니라 미국의 워싱턴 DC에도 벚꽃이 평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빨리 폈습니다. 근데 또 벚꽃 하면 일본이죠. 네, 일본은 벚꽃 관측 역사가 무려 1200년이나 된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데이터 가지고 왔는데요. 812년부터 이렇게 빨간 점들이 교토에서 벚꽃이 만개한 날짜를 나타냅니다. 거의 한 4월 중순경 이렇게 만개를 하다가 어떨 땐 4월 말경 되고 그러다가 점점점 빨리 피기 시작하더니 여기 2021년 점이 가장 아래에 있습니다. 가장 1200년 만에 빨리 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벚꽃이 빨리 핀다는 것은 봄이 빨리 왔다는 얘기죠. 봄이 빨리 오는 거는 또 기후과학자들이 기후변화와 함께 계속 예측하고 있던 건데요. 그러면 과학자들이 어떤 근거로 이런 예측을 했을까? 단순히 지구온난화가 되고 따뜻해지니까 봄도 빨리 오겠지라는 추측보다는 또 한 단계 나아가서 약간 또 과학적인 방법으로 그런 예측을 하는데요. 기후 모델링을 합니다. 그래서 기후를 컴퓨터로 계산을 하는데 저희 IBS 기후물리연구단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슈퍼컴퓨터 이름을 알레프라고 지었습니다. 알레프를 들여와가지고 지금 현재도 아주 다양한 기후 계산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표면 온도라던가 해류의 순환, 바다의 극지의 얼음뿐만 아니라 태풍까지 계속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기후 모델링 한다, 기후를 계산한다, 어떻게 하는 것인지 조금 여러분들께서 감이 잡히실 수 있게 얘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뭔가를 모델링 하겠다 그러면 이제 그 시스템에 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후 시스템을 조금 더 이해를 하고 싶어요. 먼저 기후에 있어서 중요한 거 태양빛이죠. 태양빛이 이렇게 지표면으로 오고 반사도 되고 또 지표면이나 대기에서 흡수도 되고요. 또 대기에 바람도 불고 구름도 형성되고 한 번씩 비도 내리고 또 바다에 가면 해류도 순환을 하고요. 또 바다 표면이랑 대기랑 상호작용도 합니다. 극지방에 가면 또 얼음이나 빙하 같은 것들이 태양빛을 반사를 많이 해서 기후에 큰 영향을 주고요. 또 한 번씩 화산도 터지죠. 화산이 터지면 화산재가 방출이 되고 또 거기서 에어로졸이 형성이 돼서 지구를 좀 시원하게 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거 있죠. 나머지 또 인간활동, 산업화 혁명 이후로 인간활동 통해서 미세먼지 같은 에어로졸 계속 많이 배출하고 있고 온실가스 아주 지금 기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우리가 아는 기후에 관한 지식을 바탕으로 수식을 세웁니다. 어떻게 이것들이 작동을 하는지 아주 많은 수식이 있을 수 있겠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물론 우리가 예전부터 알고 있던 뭐 기초적인 유체역학적인 지식이나 또 열역학적인 지식도 총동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학 문제를 풀듯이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당연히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컴퓨터의 힘을 빌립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아는 언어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한테 이제 지구를 주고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지구는 하나지만 또 지구, 예를 들면 한국과 일본에서 일어나는 기상기후 현상이 가까워서 좀 비슷하기도 하죠. 근데 또 지역적으로 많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한국과 미국, 유럽, 극지방 아주 다르죠. 또 그렇지만 지구는 대기랑 해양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완전히 동떨어져 있지는 않고 또 상호작용을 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모두 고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구의 대기를 격자로 나눕니다. 아주 여러 개로 쪼개는데요. 뭐 수직으로도 쪼개고 또 수평으로도 쪼개고 또 바다도 마찬가지로 격자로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눈 다음에 우리가 아까 알고 있던 그 지식 있죠? 그 수식 그거를 대입해서 풉니다. 근데 또 격자와 격자 사이에도 말이 돼야 되니까 다 이렇게 말이 되게 모든 수식을 푸는 그 과정이 기후 모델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몇 가지 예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동영상 재생이 되네요. 예, 이런 기후 모델링을 하면 지금의 기후 조건을 주고 뭐 내일의 기후를 알 수 있고 또 1년 뒤, 또 10년 뒤, 100년 뒤 기후를 우리가 컴퓨터로 계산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태풍의 움직임이라던가 이런 구름과 비의 움직임, 형성, 또 저기 남극에 가면 너무 추워서 바다도 얼어요. 그것들이 얼고 녹고 하는 이런 과정이 지금 저희 IBS 기후물리단에서도 이렇게 실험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물론 뭐 일기예보가 항상 100% 정확히 맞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현상들이 실제 일어나는 기상기후 현상과 아주 비슷하게 계산이 되고, 그래서 지금 현재 기후 모델은 아주 우리가 어느 정도는 신뢰할 수 있는 만큼 발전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예를 가지고 왔는데요. 뭐 한국도 당연히 기후 변화에 있어서 예외는 아닙니다. 전지구 온도가 이렇게 미래에 따뜻해질 때 한국이 당연히 더하면 될지 또 다 덜하진 않습니다. 폭염 그게 뭐 1, 2도 몇 도 이렇게 따뜻해지는 게 극한 기후에 미치는 영향은 더 심한데요. 여기 폭염 예를 제가 왼쪽 밑에 가지고 왔는데 지금 현재 기후에서 뭐 35도, 40도 넘는 날이 좀 많이 있죠. 좀 있습니다. 40도 넘는 날은 거의 없어요. 없진 않지만 서울에. 근데 지금보다 대기 중에 CO2가 2배가 됐을 때, 4배가 됐을 때, 4배가 될 때 보시면 지금 초록색 선으로 나와 있는데요. 뭐 35도, 40도 넘는 날이 그냥 여름에 흔한 날이 그냥 이렇게 더운 날, 폭염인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또 기후 모델은 우리한테 알려줍니다. 태풍도 생각해 보시면은 태풍도 일단 한번 생기면은 해수면이 미래에는 또 따뜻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받아서 이 태풍이 강력한 태풍으로 성장할 수 있는 확률도 아주 상당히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기후 모델이 전지구 평균 온도는 어떻게 계산을 하는가, 또 한 1900년부터 세계 곳곳에 관측을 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관측 결과와 또 지구 모델 평균, 기후 모델 평균 값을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좀 삐죽삐죽한 선들이 관측 값을 나타내고요. 굵은 선으로 보이는 게 여러 기후 모델들의 평균 값입니다. 예, 완전히 일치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불확실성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의 이렇게 따뜻해지고 있는 추세라던가 그 추세가 좀 빨라지고 최근 들어서 빨라지는 것까지도 기후 모델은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 한 가지 재미있는 건 한 번씩 이렇게 전지구 온도가 시원해질 때가 있는데요. 이거는 화산 폭발에 의한 영향인데 그것까지도 기후 모델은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후 모델이 어느 정도는 믿을만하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미래 기후 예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처럼 CO2를 계속 배출한다던가 아니면 약간 노력을 해서 조금 줄였을 때 전지구 평균 온도 어떻게 되느냐. 현재 지금보다 한 3도에서 많게는 6도까지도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몇 도 따뜻해지는 게 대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보시면 또 극한 기후, 가뭄, 집중호우, 태풍, 폭염 이런 데 미치는 영향은 정말 말을 할 수 없고요. 또 산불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불타는 지구의 상황을 기후 모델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가보지 않은 미래는 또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죠. 탄소 저감 아주 열심히 진짜 엄격하게 지키고 노력을 한다면 앞으로 좀 기후를 어느 정도는 안정화시킬 수 있는데 이게 또 몇십 년 동안은 계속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CO2가 대기 중에 좀 오래 머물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우리가 푸른 지구를 지킬 수 있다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선택은 우리의 몫이고 지금 앞으로 우리가 한 몇십 년 안에 어떻게 하느냐가 미래 기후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